헥사타프의 매력을 한눈에 느낄 수 있는 마운티아 베이스 헥사타프는 뛰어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내부 블랙 코팅으로 고급스러우면서도 튼튼한 구조를 자랑하며 옥스포드 210D 원단과 PU3000mm 방수 기능으로 비가 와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간편한 피칭과 휴대성까지 갖춰 초보 캠퍼도 쉽게 설치 가능하며 우천시에도 새지 않는 뛰어난 방수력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캠핑의 품격을 높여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사용자들이 튼튼하고 예쁜 디자인에 만족하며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 가성비도 뛰어납니다. 캠핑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 타프는 소규모 캠프닉이나 나들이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